안녕하세요. 전대환입니다. 전대환의 항암일기 혈액암 투병기 9번째 영상입니다. 어제 금요일이었죠. 7번째 항암 치료를 받고 왔습니다. 이번 주에는 모두 3번 서울에 다녀왔는데요. 그래도 수요일하고 금요일에는 피검사가 없어서 한결 수월했습니다. 피검사를 안 하면 밥을 안 굶어도 되거든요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good news와 배드 뉴스를 각각 하나씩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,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, 이런 게 각각 하나씩 있다고 할 때 여러분 같으면 어느 쪽부터 들으시겠습니까? 저 같은 경우라면 사람이 좀 소심한 편이라서 <laughs> 나쁜 소식부터 듣는 것이 좀 더 편안합니다. 왜냐하면 설령 나쁜 소식을 먼저 듣고 충격을 좀 받더라도 뒤에 좋은 소식을 듣고 소식 듣기를 마무리하면 그래도 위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엔딩이 뭐냐에 따라서 여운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한테 좋은 소식 하나와 나쁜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나쁜 소식부터 말씀드리는 게 순서겠죠. 암 환자한테 좋은 소식이라는 게 뭡니까? 걱정 마. 그거 별거 아니야. 금방 완치될 거야 하는 거겠죠. 그러면 나쁜 소식은 이런 거겠죠? 야, 너 그 병 못 고쳐. 죽을 병이야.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며칠 전에 항암 치료를 받으려고 주사실 앞에서, 서울성모병원 주사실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제 맞은편에 앉아서 말을 걸어요. 생면부지 처음 본 사람이었습니다. 나이는 한 40대 중반 아니면 50대 그쯤 돼 보였습니다. 이 양반이 묻지도 않았는데 제 맞은편에 와서 앉더니 말을 붙이는 거예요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저는요, 작년에 항암 치료를 다 마쳤는데 오늘 다시 왔어요. 이렇게 말을 시작하더니 한동안 잘 지냈는데 원래, 그러니까 최근에 재발했다는 겁니다. 재발했다는 거예요. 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 급 우울해졌습니다. 항암 치료 36번을 부작용 없이 착실히 받으면 다 나을 줄 알았는데 이게 뭐 재발도 하고 그러는 거야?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러면 죽도록 고생해가면서 몇 달 동안 항암 치료를 다 받고 나서 얼마 후에 다시 병이 또 재발하면 이 짓을 또 해야 한다는 거야? 뭐 그래, 또 한다고 치자고. 그래서라도 나으면 다행이겠지만 이런 짓을 평생 반복해야 한다면 이거 얼마나 맥빠지는 일입니까? 아침에 그 양반이 재발 이야기를 할 때는 뭐 별 반응 없이 듣고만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로 계속 영 찜찜한 거예요. 그냥 지나가는 사람의 지나가는 말이었지만 저한테는 완전 배드 뉴스였습니다. 사람이 이렇게 사소한 말 한마디로도 절망에 빠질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good news를 말씀드릴 차례죠. 사소한 말 한마디가 배드 뉴스가 됐듯이 good news도 뭐 거창한 건 아닙니다. 그날 저녁에 치료를 다 받고 집으로 내려왔죠. 내려와 있는데 우리 교계의 원로 목사님 한 분이 전화를 주셨어요. 뭐 함자만 말씀드리면 다 아실만한 분입니다만 그건 다음으로 미루겠습니다. 아무튼 이러시는 거예요. 전 목사, 요즘 영상 잘 보고 있어. 서울로 항암치료 다닌다며? 이번에는 언제 병원 가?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아, 예, 내일 갑니다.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, 그래, 그러면 내가 내일 병원으로 갈 테니까 같이 점심 먹자고. 그러시는 거예요. 그러시더니 다음날 진짜로 짠 하고 나타나셨습니다. 이분이 연세가 80이 훌쩍 넘으신 어른이신데 손수 자동차를 운전하고 오셔서 그 복잡한 지하 주차장에 차를 대시고는 로비로 오셨습니다. 제 아내랑 셋이 같이 점심을 먹었죠. 병원 지하에 가면 그 온갖 음식점들이 다 있는데요. 저는 그동안 몇 달 동안 그 병원에 다니면서 거기서 뭘 맛나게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그 동네 음식이 시원치 않아서가 아니고 제 입맛이 없어서 그랬던 것이겠죠. 그런데 그날은 우거지국을 시켰는데요. 꽤 맛이 괜찮았습니다. 제 몫으로 나온 한 그릇을 뚝딱 비웠습니다. 그리고 나서 후식으로는 그 목사님은 커피를 드시고 저는 쿠키를 한 통 시켰는데, 아니 쿠키가 원래 그렇게 맛있는 물건이었습니까? 어른 앞에서 조심성도 없이 눈치코치도 없이 쿠키 한 통을 순식간에 먹어치웠습니다.
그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주로 먹는 음식이 안동식혜나 땅콩이나 뭐 옥수수, 밤, 고구마 뭐 그런 음식들인데요. 그런 거 말고 시중에서 파는 음식, 음식점에서 파는 음식을 그렇게 개걸스럽게 먹었던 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. 그런 모습을 보시더니 그 목사님이 이러시는 거예요. 오, 전 목사 과자 잘 먹네. 이거 과자값이야. 그러시면서 두툼한 봉투까지 주고 가셨습니다. 뭐 순간 몹시 부끄럽기는 했지만 어른이 주시는 거니까 넙죽 받았습니다. 이게 저한테는 굿뉴스였습니다. 귀하신 분이 원래 그 연로함을 무릅쓰고 저한테까지 찾아오셨다는 거 그 자체로도 빅뉴스이고 굿뉴스였지만 제가 아픈 이후로 시중 음식에 대한 입맛이 돌아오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, 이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빅뉴스고 굿뉴스입니다. 그 뒤로 진짜 돌아온 건가 싶어가지고 된장찌개도 먹어보았고요. 편의점에 가서 파는 거, 그 비싸지 않은 빵도 사 먹어봤는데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. 거부감이 없어진 것 같아요. 어른들께서 늘 하시는 말씀, 입맛만 잃지 않으면 큰 병 없다 그러시는데 그 말씀이 진리임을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. 아하, 이게 죽을 병은 아닌가 보다. 죽을 병은 아닌가 보다. 이게 제 결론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지요. 그리고 최근에 저는 참 항암 치료가 길고도 힘들다고 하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꽤 중요한 정보를 몇 가지를 얻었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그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. 제목은 정보통 할머니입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늘 건강하게 지내십시오.